일단 긴장돼요. 카메라 안 봐도 되잖아.
어, 맞아. 어떤 장소인지 말 안 했으면 좋겠다고 했었잖아.
지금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난소와 포궁을 애도하기 위한 행사였습니다. 영정사진처럼 그림도 그리고 하얀 국화꽃을 놓기도 하고 사진 앞에 묵념도 하고 그다음에 그 친구들한테 편지도 쓰고 위문 공연도 있고 맛있는 걸 먹기도 하는 약간 파티 형식의 장례식이었죠. 종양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단순 종양이라고 생각하고 수술대에 들어간 건데 눈을 떠보니 난소와 포궁이 모두 다 없는 상태였어요. 내가 선택한 일이 아니니까 빨리 훌훌 털어버리고 잊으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남들이 나를 걱정할까봐 나의 슬픔과 나의 상실감을 내 스스로 괜찮다고 다독이면서 살아야 했던 게 나를 더 힘들게 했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흔쾌히 장례식을 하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606일차의 장례식, 난 솔직히 안 보내고 싶어. <laughs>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되는데.
먼저 첫 번째 순서로 난소 포궁의 양력을 <laughs> 동고동락하면서 각종 호르몬을 분비해서 때로는 고통을 주고 때로는 기쁨을 주다가 2000
제가 난소와 포궁한테 편지를 썼는데 아이를 낳을 때나 필요한 건데 그때까지 얘네가 없었으면 좋겠다. 너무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편지에 그런 내용을 적었고 읽어가면서 펑펑 울었죠. 떠나보내고 나니 얼마나 내가 이 친구들을 필요로 했는지.
장례식은 뭔가를 잘 보내주는 거구나. 그 자리에 또 다른 소중한 게 들어오는 거.
솔직히 말하면 장례식을 했다고 내가 이 문제를 극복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이 장기들이 난 있었으면 좋겠고, 아이를 보면 눈물이 나기도 하고 때때로 꿈도 꿔요. 내가 생리하는 꿈. 내가 너무너무 싫어했던 게 생리하는 거였는데도 꿈속에서 생리를 하면 너무 반갑게 생각하더라고요. 어? 나 사실은 이 모든 게 꿈이었나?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눈물이 나고 감정적으로 할 수 있는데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이 아픔을 함께 위로해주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라는 사실을 장례식을 통해 깨달았고 그걸로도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무작정 용기를 내세요라기보다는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연대하자. 우리 함께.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혼자선 절대 극복하기가 어려우니까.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상실과 트라우마는 이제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사건이지만 그 누구에게도 이거를 드러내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그렇지만은 우리가 위로받기 위해서는 상처를 이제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준비가 되신 분들이라면은 너와 나를 통해서 이 세상에 아직 선의가 있다는 것, 나에게 따뜻한 위로를 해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그래서 저도 용기를 내니까 저의 용기를 지지해주기 위해 여러분도 용기 내주세요.
Way back a year ago.